오늘 저녁에 너무 더워서 이 예배를 못 오시지 않나 걱정이 됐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 자리를 찾아주셔서 또 감사드리고, 또 날은 덥지만 이보다도 더 뜨거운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말씀 가운데에 또 기도하는 가운데에 우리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대학 시절에 그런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캠퍼스에 핀 꽃과 식물들을 보면서 오, 아름다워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멋진 세계, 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 당시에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호들갑에 가까웠던 그들의 반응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렇게 감탄을 하면 하나님께서 많이 칭찬해 주실 것이라고 믿고 저렇게 감탄사를 연발할까, 그런 생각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저도 꽃이며 식물이며 나무를 볼 때마다 그렇게 마음이 좋고 창조의 아름다움을 또 느끼기도 합니다. 산에 오르기 싫은 아이들을 데리고 산에 오를 때 이 꽃 얼마나 예쁘지 않냐라고 물어보면 아이들의 반응은 한결같이 시큰둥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 꽃과 나무를 보면서 아름다움을 느끼고요. 또 너무나도 자연의 신비로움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곳 남천동에 온 이후로 지난 봄부터 시작된 꽃들의 향연들을 보면서 이달에는 이 꽃이 피고 또 그 다음 달에는 저 꽃이 피고 또 이번 달에는 또 수국이 피고 또 다음 달에는 어떤 꽃이 피려나 이런 기대감을 가지면서 살다 보니까 창조의 질서와 신비가 더욱더 저의 삶 속에 가까이 와닿는 것 같았습니다. 온 세상을 제가 만든 것도 아니고 또 키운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데 세상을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바라보실 때에 얼마나 좋으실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창세기 1장에 나오는 창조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한날 한날 정성스럽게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 그리고 그 사람이 자연 만물과 함께 더불어 공존하는 모습을 보면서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마련해 놓으신 창조 세계 안에서 우리 인간들이 함께 행복하게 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그 어떤 것보다도 기쁨으로 여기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해 오늘 시편의 저자 역시 처음과 끝절에 보면 여러분들께서도 확인해 보셨겠지만 수미상관법을 사용하면서까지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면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인생을 살아가시며 언제 이런 고백을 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시고 또 그분께서 자신의 이름을 걸면서까지 우리에게 행하신 그 아름다운 일들에 대한 그지없음, 이것을 언제 여러분들은 고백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최근에 혹시 이러한 고백은 있으셨습니까? 어떤 분은 아마 건강상의 문제로 인해서 병원을 계속해서 들락날락 하시다가 결국에는 모든 것이 다 치료가 된 이후 완쾌 판정을 받은 다음 병원 문을 나설 때에 아, 주님이 만드신 이 세상, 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라고 하며 찬양을 했었을 겁니다. 또 어떤 분은 큰 시험을 앞두고 밤낮으로 열심히 공부를 한 끝에 합격 통지서를 받은 날 아름다운 그런 세상에 대해서 찬양을 한 적도 있을 겁니다. 어떤 분은 사업의 문제로, 또 어떤 분은 자녀의 문제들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그것이 해결이 되었을 때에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답습니까? 라고 찬양을 했을 겁니다. 물론 좋은 결과만 있어야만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찬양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은 연약하고 어리석은 존재이기 때문에 한참이 지나서야 깨닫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 전에 겪었던 우리의 고난, 이 고난이 결국에는 나의 삶을 아름답게 이끌었구나 라고 우리가 깨달았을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데, 고난 역시도, 고난을 주신 것 역시도 하나님의 아름다움이고 그 아름다움을 찬양하는 그러한 제목이 되기도 하죠. 베드로전서 2장 19절과 20절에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괴로움을 참으면 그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당하면서 참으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보면 아무리 고난이 있더라도 그 길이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따르는 길이라면 그 고난 가운데에는 틀림없이 아름다움도 함께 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제공해 주어서도 그렇지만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하여 고난을 당하셨던 그 삶이 있었기에 더욱 아름다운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에 하찮은 존재란 없다는 마음으로, 그 심정으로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지켜내 주시고 또 우리의 인생을 소중하게 여겨주시는 분이십니다. 얼마 전 그 넷플릭스에 한 드라마가 이제 올라왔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오징어 게임이라고 하는 드라마인데 혹시 보셨습니까? 그 드라마에 보면 돈을 벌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제 전국에서 한 섬에 이제 가가지고 또 게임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돈을 얻기 위해서 그들의 사정과 형편이 너무나도 어려우니까 그곳에 와서 게임에 참여하지만은 결국에는 살인도 마다하지 않는 그런 일들을 그들이 하죠. 이러한 게임의 그 의미 없음을 알게 된 주인공이 두 번째 게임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게임이 얼마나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무가치한 것인지, 그리고 우리의 생명을 얼마나 가진 자들이 놀이개감으로 여기고 있는지, 사람들이 얼마나 돈에 혈안이 되어 있는지를 고발하면서 이 게임을 중지하려고 하지만 돈에 혈안이 된 사람들의 그 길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마지막 장면에 가면 게임 중에 출생을 한 한 아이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아기도 게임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갓난아기인데요. 근데 놀라운 것은 사람들이 이 갓난아기를 죽이면 내가 돈을 더 벌 수 있으려니 생각을 하고 그 아기를 죽이려고 합니다. 이 아기를 끝까지 지키려고 했었던 사람은 이미 죽은 그 엄마와 그리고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주인공마저도 이 아기와 함께 게임에 이제 나서게 되는데요. 둘 중 하나가 죽어야만 하는 그러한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주인공이 위대한 결단을 합니다. 이 아기를 놓고 자기가 죽는 것이었습니다. 죽기 전에 그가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는 경주말이 아니야, 사람이야. 사람은 하면서 높은 곳에서 뛰어내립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어린 생명만 남아 있습니다.
죽기 전 그가 남기고 싶은 마지막 말은 이거였을 거예요. 사람은 어느 누구든지 사람으로서의 존엄성과 가치를 가지고 있다. 이 아름다운 가치를 돈에 현혹되지 말고 돈에 절대로 팔지 말자라고 하는 그런 목소리였을 겁니다. 결국 돈을 벌고자 왔던 모든 사람은 죽고 이 아기만 남게 됩니다. 아마 작가는 아기의 모습을 통해 인간의 미래와 아름다움을 다시금 시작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로 보였습니다. 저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 예수님이 생각이 났어요. 예수님께서 자기 목숨을 아낌없이 내어놓으시고 또 다른 생명을 남겨두고 가셨을 때에는 우리의 인생이 소중하다. 우리의 인생은 아름답다. 우리의 인생은 내가 너를 위해서 죽을 만큼 소중한 인생이다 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셨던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으로 그 드라마를 본 적이 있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하는 이 감탄, 이 감탄의 이유는 어찌 우리 같은 인간을 위해 이 아름다운 세상을 허락해 주셨는가에 대한 놀라움과 또 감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인의 고백이 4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어찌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이 인간을 이렇게 돌보십니까? 라고 하는 감격스러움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사람과 인자는 다른 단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비슷한 어원을, 단어를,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에 해당되는 단어는 에노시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요. 이것은 사멸할 존재, 약하여 풀처럼 소멸되어가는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인자라고 하는 말은 벤 아담이라고 해서 이것은 흙의 아들, 땅의 아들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흙으로 돌아갈 연약한 존재, 인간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존재를 온 땅과 하늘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시고 돌보아 주신다는 사실에 시인은 몸둘 바를 몰라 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에 나오는 생각한다 혹은 돌본다 라고 하는 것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배려와 행동을 의미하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따뜻한 방문을 뜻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행동은 일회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반복되어지는 그러한 행위를 의미합니다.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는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유한한 인간, 덧없는 인간들을 생각해 주시고 돌보시는 은혜가 클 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는 것에 대한 감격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감격을 얼마나 느끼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떤 분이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리신 적이 있어요. 신앙은 감격에 따른 응답이다. 우리가 그 무언가에 대한 감격이 있고 그 감격에 따르는 응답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신앙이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한 사람이라도 결실을 맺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즉각적인 응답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응답이 있기 전에 감격이 있어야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감동이 있어야 되고 또 우리가 드리는 이 찬양 가운데에 감격이 먼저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이죠. 그러나 이 감동이 어디에서 비롯되는 것인가? 이 감격과 감동적인 예배가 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가짐은 어떠해야 하는가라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예배 시간에 와서 예배를 시작하고 또 찬양을 시작하고 말씀을 듣는 순간부터 감격적인 일이 일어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감격은 이 순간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예배가 시작되기 전 일주일 내내 우리는 감격 가운데에 있어야 합니다. 미국의 유명한 영성신학자인 리처드 포스터가 영적 훈련과 성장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요. 그 책에서 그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의 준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거룩한 기대를 가지고 예배에 참석해야 한다. 이를 위해 한 주간 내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해야 한다. 목사와 책임을 맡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이 발하기를 구해야 한다. 교인들을 둘러보고 중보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야 한다. 함께 모여서 진정한 예배를 할 때에 코이노니아가 발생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배가 감격적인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목사가 물론 그 예배를 위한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되겠지만 이 예배에 함께 동참하는 성도들과 함께 그 감격적인 예배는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수요 예배가 있기까지 여러분들의 마음 한켠에 이 수요 예배에 대한 기대와 감격이 어느 정도였었습니까? 그저 답답한 마음, 수요일에 가서 이 답답함을 조금이라도 덜어낼 수 있을까 하는 그 마음으로, 혹은 목사가 알아서 내 답답한 마음을 해결해 주시고자 하는 마음으로 혹시 이 자리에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감격스러운 예배를 위해서는 목사도 성도도 우리 모두가 함께 이 예배를 위해서 일주일 내내 우리의 삶이 감격으로 이어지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감격 있는 예배가 되기 위해 설교자를 위해 기도하고, 또 찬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예배에 나와 치유와 회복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면서 그를 위해 기도하고, 특별히 우리 수요 기도회는 온 교회가 함께 모여 기도하는 어쩌면 새벽 예배를 제외하고는 정말 유일한 공예배 아닙니까? 이 시간만큼은 반드시 감격적인 예배가 되고자 우리 모두는 일주일 내내 이 수요 기도회를 위해서 감격적인 예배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이러한 준비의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하는 이 고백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그리고 가장 많이 경험할 수 있는 길은 예배의 현장입니다. 예배의 은혜와 감격이 있을 때에 우리는 이러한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예배를 통해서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러한 감격적인 고백들이 예배 가운데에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에 대한 시인의 감격스러움이 5절부터 8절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5절 말씀에 보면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우리 인간에게 어떻게 작용했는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자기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인간이 하나님보다는 높을 수는 없습니다. 인간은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자리를 다른 피조물들과 동일한 위치에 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다음 가는 자리에 앉히셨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행동이 뭐냐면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인간에게 다른 피조물들을 책임지고 다스릴 수 있는 그 지위를 주면서 영화와 존귀와 관을 씌우는 어떤 의식, 이런 의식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부여된 책임이 6절에 보면 나오는데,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그리스 로마의 신화를 보면은요, 신에게 있어서 인간은 굉장히 하찮은 존재였습니다. 자신들이 감당해야 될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 귀찮은 일을 하게끔 하기 위하여 인간을 만들었다라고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마음에 드는 여인을 마음대로 취해서 자식을 낳았고, 또 이에 분노한 다른 신들이 싸움을 하고 전쟁을 일으키면서 인간들의 삶을 괴롭게 했었던 것이 그리스 로마의 신화에 보면은 신들이 벌였던 행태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성서 속에 나오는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다스릴 수 있도록 높은 책임을 부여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청지기 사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청지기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세상을 보살피도록 하나님과 더불어 동역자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역자인 인간에게 자유롭게 말씀하시고 또 자유롭게 응답할 수 있는 그러한 존재로 우리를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결코 고립된 삶을 살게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기계적으로 반복적인 일만 하도록 설정해 놓으시지도 않았습니다. 다른 피조물들과 공존 속에서 상호 관계를 통해 아직은 실현되지 않은 이후의 세계를 바라보며 내다보며 소망을 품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그렇게 만드셨고 또 그런 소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모두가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불러주셨고 우리 인간에게 그런 사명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은 정말 소중한 인생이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우리의 사명은 실로 어마어마한 사명을 주셨다 하는 것도 깨닫게 됩니다. 시편 8편은 다윗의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윗은 용맹스러웠고 또 믿음직스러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평생을 적대자들과 싸워야만 했습니다. 거친 들판에서, 사막에서, 궁중에서, 전쟁터에서, 잠을 잘 때에나 눈을 떠 깨어 있을 때나 그의 삶은 전쟁과 같았습니다. 인간이 이렇게 살아도 되는 것인가? 이것이 사람이 할 짓인가? 이런 생각은 다윗이 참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이 들 때에 다윗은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았는지 아십니까? 오늘 본문 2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오죠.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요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젖먹이들은 다윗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다윗은 지금 자기 자신을 일컬어서 아이들과 같고 젖먹이들과 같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힘이 없고 보잘것없는 그러한 존재. 그러나 그러한 존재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들을 통하여 무슨 일을 하시냐면 대적자들을 침묵시키는 일을 하신다. 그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린아이가 자기보다도 월등하게 크고 힘센 대적자들에게 너 입 다물라 라고 말을 했더니 그 사람들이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잠잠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사람이다 라고 오늘 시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의 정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의 말을 빌리자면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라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또한 분명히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이미 그런 자리에 놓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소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창조에 동참하라고 이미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우신 만큼 우리의 인생도 아름다운 생이 되도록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생각하시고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러한 감격스러운 삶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날마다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